Hi, Forbes. <laughs> So I'm Myungjae Yu from 아이젠. We manufacture electronic bidet products and we export it to over 30 countries abroad. I'm not sure if you're really familiar with this item, bidet. Someday 아이젠 can be a company or brand that actually leads the market in the future. 아이젠은 2003년도에 설립이 돼서요. 전자식 비데를 저희가 전문적으로 제조를 하고 있고요. 미국이랑 중국, 유럽, 일본 등에 가장 메이저하게 수출하고 있고요. 아주 자주는 아니지만 이스라엘 같은 이제 상대적으로 비데 보급률이 굉장히 낮은 지역까지 저희가 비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비데 사용해 보시면 쾌변 버튼이 있는 경우가 좀 있잖아요. 그 쾌변 기능이 실질적으로 이제 관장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이제 개발이 된 제품은 의료기기로 등록이 되어야만 이제 관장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관장이라는 표현을 쓰는 그 유일한 쾌변 기능을 가진 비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의료용 관장 같은 경우는 이제 약품을 사용해서 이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 굉장히 껄끄러운 부분이 좀 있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노즐 부분에서 직접 직장으로 물을 싸서 들여보낼 수 있는 특화되어 있는 노즐을 가지고 있고요. 이 노즐의 물줄기가 단순히 수압을 세게 해서 억지로 이제 항문에 물을 주입시키는 그런 것이 아니고요. 그 물줄기의 형상을 좀 항문에 데미지가 없이 그 사용자가 아프지 않게 물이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그런 부분이 저희 핵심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우리나라에서 보급률은 대략 한 60%에서 70% 정도의 수준까지, 일본은 90% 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전자식 비데를 가장 먼저 상용화가 된 곳이 일본이고요.
일본이 그럼 세계 최다. 네.
3평짜리 음식점을 가도 화장실에 비데가 설치가 돼 있고, 이제 어떻게 보면 비데 선진국으로 저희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한국은 결국에는 이제 80% 이상의 보급률이 현실화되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일대로 현재도 이제 신축 아파트들은 거의 비데가 기본적으로 빌트인으로 이제 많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비데 같은 경우는 좀 재밌는 아이템인 게 한 번 사용을 하시면 재구매율이 상당히 높은 제품이어서요. 네, 비데를 사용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이 있어도 쓰시다가 비데를 재구매를 안 하시는 비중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저희는 지속적으로 좀 비데 보급률이 결국에는 일본 수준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1차적인 목표는 저희가 올해는 아마 매출을 한 350억 정도 할 것 같은데요. 매출을 500억 달성하는 게 목표고요. 그 매출 500억 달성 이후로는 중소기업에서 좀 중견기업으로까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좀 업체가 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거의 전 세계가 포스트 코로나는 또 어떻게 흘러갈지 잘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현재까지와는 완전히 달라질 이런 경제 상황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는 좀 그런 회사를 한 단계 jump up 시킬 수 있는, 네, 근데 우선 저부터가 아직 너무 배울 게 많고 아직까지는 많이 노력이 필요한 상황이라 포브스를 구독하시는 그 구독자분들이시라면은 아마 이제 우리나라 혹은 세계 경제에 좀 크게 기여를 하시거나 또 아니면 관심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희 회사에 대해서 이제 많이 좀 알아주시고 혹시라도 이제 그런 배변 활동이나 여러 생리현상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시거나 좀 힘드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저희 제품 한번 써보시는 것도 되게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If you have any interest, please look up for 아이젠, either on Google or elsewhere, and we'll be happy to be in contact with you. Thank you. 네, 정말 최후의 대안이실 때만 써주시면.